랭킹쇼 안재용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은요, 운명적인 만남이 있죠. 와, 그게 없었다면 과연 오늘의 내가 있었을까? 이거는 비단 사람뿐만이 아닙니다. 방송사도요, 특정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 방송사 채널 자체의 이미지가 바뀌고 채널이 완벽하게 대중들에게 각인될 기회를 얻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방송사의 운명을 바꾼 프로그램 베스트 오를 꼽아보겠습니다. 자, 오 위 엠비씨 무한도전입니다. 한국 예능은 무한도전 이전과 이후로 나뉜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만큼 무한도전이 가진 상징성은 대단한데요. 일단 이천오 년 사월 이십삼 일 무모한 도전이라는 이름으로 시작이 됐고요. 이후 무리한 도전을 거쳐서 이천육 년 오월 육 일 드디어 무한도전이라는 이름이 탄생이 됩니다. 이후 토요일에 맹주로 자리매김했고요. 이천십육 년 시월에 오백 회 방송 돌파를 했고 이천십팔 년 삼월 오백육십삼 회를 끝으로 종방이 됩니다. 무려 십삼 년을 이어온 프로그램입니다. 이때도 사실 인기가 떨어져서 끝난 게 아니라 박수 칠 때 떠났어요. 아, 엄밀히 말해서 박수 칠 때 아니에요. 가지 말라고 바지끄댕이 막 잡을 때, 이때 떠났거든요. 너무 힘들어서 제작진도 출연진도 휴식이 필요하다 하면서 프로그램을 마칠 수밖에 없었죠. 프로그램 제목대로요, 도전이 메인이었어요. 도전을 메인으로 삼으니까 어떤 것도 가능했어요. 뭐 봅슬레이 편도 있었고 프로레슬링 편도 있었고 이후에도 정말 다양한 도전을 통해서 이들의 영향력을 발휘했는데 처음에는 굉장히 어이없는 도전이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무한도전 멤버 전체와 포크레인, 누가 더 땅을 빨리 팔까? 혹은 전철과의 달리기, 누가 더 빠를까? 무모했죠. 이런 도전을 지켜보면서 사람들이 큰 웃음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한창 잘 나갈 때 무한도전의 연간 광고 수입은요, 무려 칠백억에서 팔백억이었습니다. 손만 대면은 빵빵 터졌어요. 무한도전 달력, 연말마다 저마다 구하고 싶어 난리가 났고요. 각종 가요제, 무한도전 가요제 하면 강변북로 가요제, 올림픽대로 가요제, 뭐 서해안 고속도로 가요제 하기만 하면은 음원 차트를 싹쓸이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재석은 국민 엠씨로 등극을 했고 박명수, 정준하, 하하, 노홍철, 정형돈 지금 모두가 메인 엠씨로 활동을 하고 있죠. 이미 끝난 지가 사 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유튜브에서 다시 보기 소비가 엄청납니다. 여기서 궁금해질 수 있어요. 아니, 이런 무한도전이 왜 오 위입니까? 그 이유는 엠비씨는 이전에도 수많은 스타 프로그램들이 있었어요. 뭐 몰래카메라도 있었고 그래 결심했어 이런 프로그램도 있었죠. 헤게모니를 바꿨지만 엠비씨의 위상을 바꿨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오 위로 정해봤습니다. 자, 다음 사 위 Mnet의 운명을 바꾼 슈퍼스타 케이 투입니다.
자, 슈퍼스타 K. 지난 이천구 년 처음 시작한 오디션 프로그램 원조입니다. 원조. 여기서 서인국이 우승을 하면서 오디션 프로그램 불을 땡겼고, 이천십 년 칠월에서 시월에 방송된 슈퍼스타 케이 투는요, 단순한 인기를 넘어서 엠넷이라는 채널의 위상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원의 최고 시청률은 팔 점 사칠 퍼센트였는데 일 년 만에 돌아온 시즌투의 시청률은 무려 십팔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역대 케이블 프로그램 최고 시청률이었어요. 워낙 인기가 높으니까 이후에 우후죽순격으로 비슷한 프로그램이 만들어졌죠. 에스비에스 케이팝스타, 엠비씨 위대한 탄생 등등등 다들 오디션 열풍에 빠져들 수밖에 없었고요. 이때 찍은 시청률은요, 최종회가 십팔 점 일일삼 퍼센트, 순간 최고 시청률은 이십일 점 일오일 퍼센트인데 이 시청률은 결국 예능은 깨지 못했고 오 년여 후에 드라마 도깨비가 깨게 됩니다. 그때 왜 재미가 있었는지 생각을 해보면은요, 일종의 흙수저와 금수저의 대결, 결승전 상대는 허각 대 존박이었습니다. 허각은 대한민국 토종 출신인데 정말 힘든 삶을 살아오면서 온갖 아르바이트에 전전하면서 노래 하나를 본인의 꿈으로 삼고 살아온 사람이고, 존박은 해외파였죠. 아메리칸 아이돌에도 출연을 해서 높은 성적을 거뒀고, 이런 유학파가 한국에 와서 다시 한번 도전을 하는 거예요. 게다가 마지막에 붙은 상대가 허각. 그야말로 흙수저와 금수저의 대결로 딱 양분이 되면서 마지막 회에서 엄청난 폭발력을 보였죠. 다음 삼 위는 제이티비씨 부부의 세계입니다. 자, 이 부부의 세계 지난 이천이십 년 방송이 됐는데 전작이 이태원 클래스였어요. 워낙 인기가 높았죠. 이 이태원 클래스도 시청률이 십오 퍼센트에 육박을 했으니까 와, 제이티비씨 대박 났네 라고 했는데 그 후속으로 해서 단번에 그 위세를 꺾어버렸습니다. 원래 영국 비비씨의 프로그램 닥터 포스터의 리메이크작이었죠. 리메이크작이 이렇게 잘 된 적이 없었기 때문에 과연 얼마나 될까 싶었는데 어마어마한 시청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부부는 촌수를 따져도 무촌입니다. 결국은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이 촌이 피를 뜻하니까요. 결국 헤어지면 완전히 남남이란 얘기죠. 그런 식으로 남남이 만나서 부부가 됐는데 바람을 피고 불륜으로 인해서 파탄나는 과정이 아주 적나라하게 그려졌습니다. 일 회 육 점 삼 퍼센트로 시작을 했는데 이 회 만에 십 퍼센트를 돌파했고 팔 회 때 이십 점 일 퍼센트, 마지막 회 시청률 무려 이십팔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이건 아직도 깨지지 않는 제이티비씨 프로그램 통틀어 최고 기록입니다. 워낙 좀 표현 자체가 수위가 높았어요. 그래서 티비 드라마인데 일 회부터 육 회가 십구 세 이상 시청 가능한 프로그램이었고요.
뭐 김희애 씨의 연기력은 두말하면 잔소리죠. 정말 대박 연기력이었는데 밀회 이후 육 년 만에 제이티비씨 드라마에 출연했는데 김희애 씨 아내의 자격 밀회에 이어서 삼 연속 제이티비씨 프로그램 불륜 시리즈 삼 부작의 마침표를 아주 근사하게 찍었습니다. 또한 불륜녀 여다경 역을 맡았던 한소희 씨도 단숨에 스타덤에 올랐죠. 통상적으로 불륜녀 하면은 악역이잖아요. 이미지가 부정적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소희 씨는 단숨에 씨에프 퀸에 도달합니다. 그만큼 부부의 세계의 인기가 어마어마했고요. 극중 박해준 씨가 연기했던 남자 주인공, 와, 바람을 피면서 이보다도 뻔뻔할 수 없죠. 여기서 명대사 한마디 남깁니다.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라고 소리를 치죠. 듣고 보면 좀 맞는 얘기 같기도 해요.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근데 희대의 개소리라는 <laughs> 소리를 듣게 되고, 이거랑 비슷한 맥락으로 이제 결사곡, 결혼작사 이혼 작곡 때는 이태곤 씨가 이런 대사를 남기죠. 내 몸 갖고 내 맘대로 좀 했어. <laughs> 내 몸 갖고 내가 굴리는데 네가 뭔 상관이냐라는 또 하나의 희대의 개소리를 남기죠. 네, 희대의 명대사입니다. 고급스러운 막장의 정석을 보여줬고 제이티비씨가 한동안 드라마 명가로서 자리매김하게 되는 그 프로그램, 바로 부부의 세계를 삼 위에 올려봤습니다. 자, 다음 이 위. 자, 일 위, 이 위만 남겨놓고 있는데 이 위는 티비조선의 위상을 바꾼 미스터 트롯입니다. 자, 지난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삼월까지 방송이 됐는데 동채널의 역대 최고 시청률을 갈아치우면서 이천이십 년대에 와, 이런 시청률이 가능한가 싶을 정도의 어마어마한 성과를 냈습니다. 뭐 예선부터 대박이었어요. 그때 예선에 참여했던 이들의 면면을 한 번씩 짚어볼게요. 홍잠언의 항구의 남자, 김호중의 태클을 걸지마, 이찬원의 진또배기, 장민호의 봄날은 간다, 임영웅의 바램, 영탁의 사내, 신인선의 봤냐고, 안성훈 울엄마. 이게 전부 다 예선에 나왔던 노래들이에요. 예선이 이렇게 또렷하게 기억나는 프로그램도 정말 드물거든요. 일 회 시청률이 십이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이 회가 십칠 점 구 퍼센트로 껑충 뛰었고요. 데스매치 파트 투였던 오 회 때 이십 퍼센트 넘었습니다. 그냥 넘은 게 아니에요. 무려 이십오 점 칠 퍼센트. 팔 회 준결승 레전드 미션 때 삼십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십일 회 마지막 회 시청률은 삼십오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서 일박 이일이 기록했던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시청률을 제외하면은 모든 채널을 통틀어서 최고 성적입니다. 이렇게 탄생한 톱세븐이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호중, 정동원, 김희재, 장민호입니다. 누가 봐도 티비조선 오디션이 낳은 스타들인데 인기가 어마어마하니까 방송국들이 다 문호를 개방했어요. 출연만 해주세요. 그래서 이들이 출연하면은 시청률이 다 두 배에서 세 배가 뛰어요. 제이티비씨 아는 형님, 엠비씨 라디오스타 다 마찬가지였어요. 출연만 하면 시청률 대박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 티비조선이라는 채널을 종편사 중에서 평균 시청률 일 위로 단숨에 발돋움시켰죠. 이 프로그램을 이 위로 선정했습니다. 자, 벌써부터 좀 웅성웅성 소리 들립니다. 아니, 당연히 미스터 트롯이 일 위일 줄 알았는데 이게 이 위야? 그럼 일 위가 뭐냐? 케이비에스, 엠비씨 양강구도를 깨고 지상파 삼 파전을 만든 에스비에스의 보물, 바로 모래시계입니다. 자, 모래시계는요, 천구백구십오 년 일월부터 이월까지 불과 이 개월밖에 방송을 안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비에스라는 세 글자를 완벽하게 대한민국 국민들의 머릿속에 각인을 시켰죠. 개국 초창기였거든요. 개국 초창기니까 에스비에스가 자리를 못 잡았어요. 엠비씨, 케이비에스랑 말이 지상파 삼 사지 삼 사라는 얘기는 에스비에스만 썼습니다. 끼워주지도 않았어요. 이때 에스비에스가 사활을 걸고 만든 드라마였는데 엠비씨 출신이죠. 이미 여명의 눈동자를 비롯해서 쟁쟁한 작품을 만들었던 김종학 피디를 삼고초려 끝에 스카웃을 했고, 여명의 눈동자에서 김 피디와 호흡을 맞춘 송진아 작가를 영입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김종학 감독이 당시 여명의 눈동자를 함께했던 배우들을 대거 데려왔어요. 박근형, 정성모, 고현정. 여기에 경쟁사였던 엠비씨의 간판 스타였던 최민수, 박상원 둘 다 출연시켰고 신인 이정재를 발굴하기도 했었죠. 이십사 부작이었습니다. 요즘 드라마가 십육 부작, 요즘은 십이 부작이나 팔 부작도 많죠. 그런 속에서 이십사 부작이었으니까 꽤 긴 편이었어요. 아니 그런데 이십사 부작인데 왜 일월, 이월 이 개월밖에 방송을 안 했냐고요? 지금으로선 굉장히 파격적으로 주 사 회 방송을 했습니다. 월, 화, 수, 목 다 방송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육 주밖에 방송을 할 수 없었던 거죠. 모래시계랑 붙은 프로그램들 다 정말 까무라쳤습니다. 엠비씨 까레이스키 까무라쳤습니다. <laughs> 시청률이 이 점 사 퍼센트, 지금으로도 굉장히 낮은 시청률인데 그 당시는요, 걸기만 하면 십 퍼센트 나오던 시대였으니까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시청률이 나왔고, 케이비에스 인간의 땅, 장녹수, 엠비씨 아들의 여자 다 고전할 수밖에 없었죠. 드라마를 그 당시도 잘 보지 않는다는 이십 대, 삼십 대들도 다 이 드라마 보려고 일찍 귀가한다 해서 붙인 별명 귀가시계.
직장에서도 모래시계 방송하는 요일에는요, 야근과 회식이 중단했다는 소식까지 전해졌고요. 평균 시청률은 무려 사십육 퍼센트. 여러분, 평균 시청률입니다. 그리고 최종에는 무려 육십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말이 돼요? 그 당시에 에스비에스는 뭐의 약자죠? 서울방송이에요. 지방 송출이 안 됐어요. 그래서 너무 유명한 이 드라마 보려고 지방에서 일부러 해당 요일에 서울로 출장 온다는 우스갯소리까지 있었고요. 그만큼 모래시계 인기가 어마어마했다는 겁니다. 그때 모래시계의 전설을 들은 비디오 대여점들이요, 모래시계를 지방 사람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불법 녹화 비디오 테이프를 들여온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모래시계를 통해서 지금은 지상파 삼 사, 지상파의 완벽한 한 축을 담당하는 에스비에스가 그제서야 두 발로 우뚝 설 수 있었기 때문에 이 모래시계를 일 위로 선정했습니다.